2025년 7월 18일 금요일 목포선어위판장입니다. 오늘 총 3척 접수됐습니다. 안강망 2척, 홍어배 1척, 홍어는 금어기 끝나서 처음으로 접수된 겁니다. 영상 촬영 목포항구수산 및 소금미인새벽마켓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오늘 경매는 10분이면 끝날 것 같습니다. 10분. 가격은 이거 자막에다만 올려놓겠습니다. 병어하고 갈치 몇 상자, 그리고 홍어입니다. 없어요. 병어 몇 상자, 갈치. 아주 안녕하세요. 예. 덕자 몇 마리, 병어 한 30상자 정도 있습니다. 갈치 30이면 50만원, 오늘 좀 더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예상 금액이니까요. 금액 저기 확인하고 자막에다 올려놓겠습니다. 그리고 이동은 홍어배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배들이 다 조금이 17일 어제가 조금이라 오늘 배들이 없습니다. 이번 주에는 거의 자막밖에 없으니까 다음 주나 다음 주 중반부터 배들이 좀 더 많이 있을 것 같고 지금은 없습니다. 이렇게 이동을 합시다. 홍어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홍어 쪽으로 이렇게 해서 홍어가 한 46일부터 거의 한 40일 정도 홍어 쪽이 금어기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이제 해제되고, 홍어 그래서 약 선저도 키로당 14,000원, 15,000원 경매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예상가입니다. 좀 이따 들어보고 가격은 올려놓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홍어가 지금은 이쪽은 한 8kg 정도 한데 홍어가 오늘은 좀 이쁘지가 않네. 색깔이 쫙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이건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. 알고 계시고, 홍어들이 저 지금 홍어 맞습니다. 망어. 꼬리 하나 감치 예전에 말씀드렸죠. 다시 죽을까봐 생식기 있는 거, 생식기 보이죠? 이게 숙취입니다. 이렇게 하고, 지금 안 뒤집었는데, 가시가 있어요. 가시가 날개 쪽에 가시가 있어요. 그래서 보여드려야 되는데, 오늘 장갑을 안 갖고 온 관계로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간혹 생식기를 여기 딱 잘라서 파시는 분들도 있어요. 가격은 별 차이가 없는데, 나중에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없어요. 없다는 거 보여주려고 지금 이렇게 나와서 오늘 같은 날은 쉬어도 되는데, 조금 떨어졌죠. 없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피해 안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다 안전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